도착했다. 대전 맛집계의 숨은 고수 현암뚝방구이. 오픈 시간 십 분 전인데 이거 뭐야 줄. 이거 진짜 찐이잖아. 하, 먹기 전에 여유 한껏 부려봐야지. 뚝방 옆으로 흘러가는 강바람에 내 식욕도 흘러가는 것 같은데? 와, 이거 뭐야. 반찬도 고기랑 싸우려나 봐. 너무 맛깔나게 생겼는데? 가성비 미쳤다. 청국장 미쳤다. 너무 맛있어. 국밥도 진짜 푸짐해. 어떻게 이러지? 윤기가 잘잘 흐른다. 이건 무슨 먹는 햇살이야? 행복해.